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우리 집에 기르는 카랑코에 처음에는 2,000원 주고 그때 샀을 때 몇 년 전에 잎이 엄청 크고 꽃도 풍성했었는데 지금 몇 년을 기르다 보니 이렇게 이게 지금 원 엄마의 몸이에요. 근데 워낙 오래돼서 좀 마르고 앙상하고 미워요. 얘네들을 떼어내서 이렇게 두 개를 화분을 이렇게 풍성하게 저번에 3월 달에 제가 이렇게 심어줬었거든요. 가지치기를 해서. 그래서 요거는 너무 몸 이게 미웁고 지저분하고 그래서 제가 이렇게 하엽 처리해서 이렇게 누릿누릿한 거 자동으로 이렇게 손으로만 해서 떨어지는 거 억지로 떼진 않고요. 이렇게 요런 거는 조금만 손만 닿아도 뚝뚝 떨어지고, 그래서 화분 안에 있는 거 떨어진 거 이렇게 하엽지고 이렇게 지저분한 거를 다 제가 주워서 이렇게 이 바닥에다 이렇게 그냥 정리하고요. 이렇게 지금 이렇게 늘어져 있잖아요. 이렇게 길어서 밉고 그래서 제가 요거를 가지치기를 하려고 그래요. 가지치기는 순이 이렇게 길면 이렇게 줄기가 긴 거를 자르는 거를 가지치기라고 하고요. 순 자르기는 새순을 잘라주는 게 순 자르기래요. 제가 좀 전에 어느 그 고수님 블로그에 들어가서 제가 이거를 카랑코에 대해서 조금 공부를 했어요. 그래서 그 차이점도 알게 됐고, 순 자르기는 10월 말까지만 해줘야 좋대요. 왜 그러냐면 겨울부터는 꽃대가 생기기 때문에 10월 말까지만 이렇게 잘라서 해주는 게 좋대요. 순 자르기는. 그리고 이제 이거를 순 자르기는 거를 그 차이점을 좀 또 알게 됐어요. 왜 그러냐면 그러니까 대칭잎 식물은 이렇게 양쪽으로 두 개 같이 돼 있잖아요. 이게 대칭이더라고요. 대칭 식물은 이 마디를 한 마디를 잘랐을 경우는 자른 부위가 새순이 양쪽 두 갈래길로 새순이 나오는데, 비대칭 이 식물은 한 마디를 잘랐을 때 한쪽으로만 외의 잎으로 이렇게 새순이 나온대요. 그래서 비대칭 식물일 경우는 새순일 경우는 두세 마디를 남기고 잘라야만이 풍성하게 잘 자란대요. 그래서 이거를 좀 처음 알았어요. 저는 이거 그냥 무조건 잘라서 아무렇게나 잘라서 심었었거든요. 그랬는데 이거를 또 알다 보니까 이런 점이 또 발견됐어요. 그래서 이렇게 풍성하게 자라게 하려면 비대칭인 경우는 한 마디만 잘라서 심으면은 안 되겠다는 거를 알았어요. 이거는 제가 너무 미우니까 여기 지금 가에다가 잘랐거든요. 자른 거 여기다 이렇게 지금 어제 물을 줬어요. 제가 물을 어저께 줘가지고 물기가 좀 있어요. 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살살 이렇게 해서 심어주고 손으로 이렇게 안 움직이게 이렇게 꾹꾹 눌러주면요, 얘네들이 뿌리를 잘 잡고 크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풍성하게 키운 거거든요. 이렇게 했고, 그리고 이것도 너무 지금 이게 클지는 모르겠어요. 이거는 지금 앙상한데 아직은 이 가지가 살아 있어요. 그래서 살아 있어서 이렇게 젖은 부위에다가 심어 볼게요. 그러면은 새순이 나오려나 그거는 실험을 해봐야 되겠고요. 가능할지는 아직 모르겠어요. 그리고 이것도 너무 길기만 하고 앙상해서 제가 이렇게 좀 잘라서요. 이것도 이렇게 여기는 자른 부위였는데, 봄에 자른 부위였는데 이렇게 양쪽으로 이렇게 잘 나와줬어요. 그래서 얘도 이렇게 빈 공간에다가 이렇게 꾹꾹 이렇게 심어주면 이렇게 잘 커주더라고요. 그래서 꽃도 수시로 잘 피워주고요. 그렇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새 식구 기르는, 저기 늘어나는 재미가 아주 쏠쏠하거든요. 그래서 이것도 아까 대충 이렇게 있는 걸 좀 잘라놨어요. 정리하면서. 그래서 이것도 나중에 얘도 좀 자리 잡고 풍성해지면 좀 가지치기 해서 심어줄게요. 워낙 한 4, 5년쯤 됐을까요? 정확히는 기억이 안 나는데 그렇게 오래된 거예요. 그래서 얘는 이렇게 그냥 뚝 잘라서 여기 부위에다가 좀 심어줄게요.
잎이 너무 변형이 돼서 이게 카랑코엔지 아닌지 잘 모르시는 분들도 계셨거든요. 저번에 이게 풍성했을 때 이쪽으로 조금 나눠서 심었는데 이렇게 많이 컸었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얘도 내년 봄에는 좀 되면은 좀 다시 분갈이 해줄 정도로 풍성해지지 않을까 싶네요. 자리 잡으면. 얘는 조금 에리에리해서 그냥 놔두고요. 얘도 보니까 자른 부위거든요. 여기가 잘 안 보이시죠? 여기 자른 부위인데 여기에 이렇게 많이 옆으로 막 나오더라고요. 잘라주니까 잘 나와요. 보니까. 그래서 이렇게 하고요. 얘도 하는 김에 좀 얘도 좀 잘라서 심을게요. 그러면은 또 옆으로 새순이 나오겠죠 뭐. 좀 좁긴 한데 가지가 너무 앙상해서 풍성해 보이라고 그냥 다 쿡 찔러 놓을게요. 그래서 손으로만 꾹 눌러주고 자리 잘 잡으라고요. 이렇게 분갈이나 이런 거 할 때 좀 이렇게 붕 뜨면 안 돼서 자리를 잘 잡게 흙을 잘 돋워줘야 된다 하더라고요. 이렇게 하니까 좀 앙상함이 좀 덜하죠. 이렇게 하고 얘는 조금 감흥 없을 것 같긴 한데, 제가요 핸드폰이 좀 3년 가까이 돼가지고 좀 충전도 잘 안 되고 그래서 충전기도 사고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보고 해봤는데 잘 안 돼서 조만간에 핸드폰을 사야 될 것 같긴 해요. 어제 가서 상담을 해봤는데 종류도 다양하고 많더라고요. 좋은 것도 많이 나오고 또 열심히 살면 또 신랑이 또 하나 사주겠죠 뭐. 제가 목소리가 좀 작다고 그래서 알아봤더니 핸드폰에 끼워서 하는 조그만 그 스피커 같은 게 있다고 하더라고요. 제 구독분한테 여쭤봤어요. 그랬더니 자세히 알려주셨는데 요즘은 새로 나온 거는 굳이 그런 걸 안 껴도 잘 들릴 거라고 얘기는 하더라고요. 내 상담요원이. 네, 아직 모르겠어요. 그래서 제가 이거 지금 쓰고 있는 거를 최대한 더 써보다가 워낙 고가로 샀던 거라 아직은 더 사용하고 싶긴 해요. 이것도 애착도 많이 갔었고, 또 제가 그동안 요거 영상 유튜브 안 할 때는 핸드폰을 잘 안 했기 때문에 좀 수명이 좀 길었는데, 제가 올 2월부터 이걸 유튜브를 영상을 올림으로써 계속 핸드폰을 좀 많이 갖고 놀았더니 얘도 지쳤나 봐요. 이제 골고루 다 고장이 나요. 사람들처럼 나이 먹으면 곳곳이 사람들도 아파지잖아요. 그렇듯이 이것도 기계도 3년 정도 되면은 다시 또 갈아야 된다고 하더라고요. 수명이 다 돼서. 요거 보이시나요? 얼마 전에 꽃대 떨어져서 떼어냈는데 이게 지금 하얗게 조금 점처럼 보이죠? 이게 지금 또 꽃대가 올라오는 거예요. 이게 참 신기하게 지면은 또 피고 지면 피고 이렇게 잘해주더라고요. 그래서 사랑스럽죠 뭐. 여러분들 제 유튜브 영상에 구독하기와 좋아요, 댓글 항상 감사드리고요. 제 구독분들이 지금은 꽤 많아지셨어요. 좀 전에는 788분이나 되셨더라고요. 그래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감사드립니다.